에이야. <laughs> 안녕 여러분, 차차입니다. 이튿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희 어제 완전 뻗어버렸고 꿀잠 자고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아침 먹으러 갈 건데 아, 눈이 너무 안 떠져. 훈툰 맛집이 있다고 해서 만두 먹으러 가려고요. 어제 진짜 완전 핵 뻗어버렸어요. 제가 밤에 와가지고 표정을 잃으니까 언니가 좋아했어요.
예, 알찬 여행.
<laughs> 뭐 힘들면 저는 표정도 없고 그냥 아무 감정이 없어지거든요. 거의 미라처럼 다니는데 언니는 엄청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그런 시체가 된 저를 보면서 언니는 즐거워하더라고요.
예.
진짜 뿌듯하대요. 약간 여행 학대 당하고 이튿날 아침에 밝았습니다. 오늘도 스케줄이 좀 빡빡해가지고 오늘도 여행 학대 두 번째 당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밥 먹고 칭다오의 명소들 많이 둘러볼 것 같아요. 유적지도 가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밥 먹으러 갑시다. 저희가 온 식당입니다. 어탕훈툰이라는 훈툰집이에요. 어우, 무더웠다. 가운데 있어요. 여기 빨강색 매운 훈툰탕이에요. 이거는 고기 완자 만두. 얘는 새우만두, 당근, 김 같은 게 있나? 마라 맛일 줄 알았는데 일단 마라 맛이 아니고 매콤한 시큼한 칠리 소스 맛이에요. 생긴 게 뭔가 마라 맛이 좀 날려나 싶었는데 안 나네요.
마라 향은 아니야?
헬레 고추 들들 볶은 그런. 응?
괜찮지? 응, 맞아.
아, 매워. 여기는 언니가 블로그에도 잘 안 나오는 데라고 열심히 찾아왔다고 해가지고 여기 맛있으니까 많이 오세요.
현지 아침 식사라고 <laughs> 검색했어. 칭다오 현지 아침 식사.
추천합니다.
맛있어. 설렁탕 느낌 나지 않아?
근데 이거 베이스가 다 생선 아니야?
응. 맛은 설렁탕 맛인데 향이 설렁탕 향이 아니야. 고기 냄새가 안 나서 그런 것 같아.
성공이다.
응.
맛있어. 맛있어. 완탕 2개 콜라 40위안 결제했어요. 하나, 둘, 셋.
고단한 삶이야. <laughs> 회사 사람이 또 너의 채널 구독해가지고 내가 나온 거를 보겠다 그래가지고 내가 나온 거를 오랜만에 아까 보다가 태국 거를 봤는데 그때는 막 이런 구도 이런 느낌도 없이 그냥 냅다 막 약간 안녕하세요 약간 <laughs> 얼굴이 계속 나와 이렇게.
태국계 완전 처음 그거였지. 첫 시초.
응.
그냥 한번 찍어보자 이렇게.
나도
그땐 카메라도 없어서 그냥 핸드폰으로
아 맞네. 아 그래서 그랬구나.
크게 나오고.
여러분, 저희 잔교라는 데에 도착했습니다. 칭다오가 완전 해양 도시잖아요. 바다 끼고 있는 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변 사람이 진짜 너무너무 많네요. 이게 뭐야? 여기서 어떻게 휴양을 하는 거지? 와, 진짜 휴양하기 쉽지 않다, 칭다오 사람들. 다른 의미로 볼만하긴 하다. 저희 아까 밥 먹은 데서 지하철 타고 한 세 정거장 이렇게 넘어온 거거든요. View는 근데 되게 멋있어요. 여기 저기 끝에 팔각정 같은 것도 있고 주택도 많고 되게 예쁜데 사람이 <laughs> 너무 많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풍경의 비중보다 사람의 비중이 높게 나와.
<laughs> 아, 근데 이런 것도
이거 봐. 야, 이거 봐. 이게 뭐야?
나는 재밌다고 생각해. 이런 구경은 어디서 해? <laughs>
어머, 이거 봐.
어머, 강력하다.
물에. 물에.
물회의 향기가 어디서? 너도 여기로 오려고? 눈 아파? 이모들 좀 보자. 언니 뭐 사진 찍을 거 있으면 찍어.
신기하네.
나도. 사진 양보.
그냥
사진 양보. 어머. 뭐야? 여러분, 오늘이 일요일이고 맥주축제 기간이고 해서 많은 건가요? 아니면 원래도 평일에 이렇게 비수기에도 사람이 많나요? 여기서 해수욕을 하기는 하는구나.
한다고?
수영도 하네. 물에 들어가 있어, 사람들 몇 명이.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laughs> 잔교 도전.
잔교 도전!
도전. 창백해지기 시작한다.
파리다, 파리다.
여친짤, 여친짤. <laughs> 막 요즘 제주도에 중국인 많다 그러잖아요. 근데 제주 바다 너무 좋아하시겠다. 어머, 나 대련 갔을 때도 해양도시라 그랬고 여기도 해양도시인데 이쁜 해변도 못 봤고 해수욕도 하는 걸 못 봤고.
물이 되게 안 맑아.
근데 청도가 푸를청의 섬도 막 그런 거래. 옛날엔 푸르렀을 수도 있으니까. 아유, 시원은 하겠다. 쭉 가. 여러분, 저희는 이제 여기 잔교에서 뭐 보고 싶은 거 다 해가지고 은어항 카풀 거리를 갈 거예요. 근데 진짜 충격적인 게 저희가 여기 나가다가 빨개 벗은 꼬마아이를 <laughs> 봤어요. 너무 더워서 어머니가 벗겼나 봐. 실오라기 하나 안 걸친 아이는 또 처음 보네. 내 애가 아닌데? 친구의 딸도 아닌데? 내 조카가 아닌데? <laughs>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렇게 잔교에서 올라와서 중산로 끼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중산로 자체가 원래 좀 번화한 길이라고는 하는데 축제 때문에 되게 많이 꾸며놓은 것 같아요. 곳곳에 이렇게 칭다오 맥주 부스 같은 것도 되게 많아요. 어제 타이동 시장에서 봤던 페트병에 담아주는 그런 부스 있잖아요. 그런 생맥주 부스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날씨에 이렇게 맥주 막 꿀꺽꿀꺽 이 더위에 먹으면 탈수 오는 거 아니에요? 막 쓰러지고? 이 더위에는 먹기 힘들 것 같은데. 우리 저기서 사진 찍을까? 칭다오 병 앞에서?
Ah, chasing love can drive you mad and make you feel real good, make you feel so sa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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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sing love make you act just like a fool. You can hardly speak when she smiles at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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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sing love. Lonely heart, what can you do when the one you want don't want you? Chasing love make you blue when it don't work out like you want it to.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 늦은 점심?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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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sing love.
엄청 많네? 여러분, 샹이거 왔습니다. 진짜 안광이 좀 사라졌는데 중산로에 갔다가 언니랑 메이다올 갔어요. 메이다올 맛집을 갔는데 웨이팅이 앞에 30팀이 있고 한두 시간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I hate this. 포기하고 샹이거에 지금 택시 타고 넘어온 거고요. 원래 여기도 좀 사람 많고 웨이팅 있다고 했는데 지금 좀 애매한 시간? 3, 4시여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맥주. 아, 맥주야? 네. 네. 맵다리 맥주. 피가 싹 도네. 아까 죽어 있었어 거의. <laughs> 진짜. 이거는 밀전병, 오이, 파, 소스들. A세트 시켰습니다. 베이징 덕이랑 오리뼈 튀김 같이 나오는 거래요. 오리뼈 튀김, 베이징 덕 싸먹는 거. 이렇게 해서 A세트 65위안? 그럼 한 13,000원? 오이랑 파랑
맛있는데? 고소함. 고소함이 있어.
소금 살짝 좀 먹어. 소금이야? 결정이 엄청 투명해서 뭔가 방부제 같아. 맥주주?
얘를 이걸 찍어서 싸봐.
맛 분수 쩐다.
밖에 찍는 것보다 안에 찍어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봐봐.
바바는 뭐야? <laughs>
입은 짧아도 훈수는 잘 두는 편. 이쁘게 싸지도 못하잖아.
맞아. 난 이렇게 못 사. 감사합니다.
바보 자식.
맛있다.
맛있지?
응, 맛있어.
그치? 봐봐.
봐봐.
어? 언니 말 들으니까 맛있지?
응. 깔끔하게 잘 쌌다.
너는 왜 그걸 못 살까? 월남쌈도 못 싸고. 왜지? 싸 먹을까?
몸에 벌레가 살아서 그래.
뭔 말이야.
대충이라는 벌레. <laughs>
봐봐. 그래서 한번 싸봐.
쌈이 뭐 별거요? 이렇게 해서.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에 쪼매면 안 되지. 봐봐. 아, 마지막에 쪼매니까 안 되는 거야. 봐봐.
돌리 바가 50번 말함. 사실 이번에 인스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릴스 많이 끼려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진짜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밥도 맨날 5분 뒤에 먹게 되고 자꾸 막 찍고 먹고 찍고 먹고 이래서 저는 끈기가 부족해서 힘들면 그만 집에 가고 싶어하고 이동하고 싶어하고 하는데 언니는 모범생 스타일이어서 입력값이 있으면 그걸 해내야지 기분이 좋아진다고. 저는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 저럴 거면은 언니가 인플루언서 하는 게 낫겠다 약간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해.
고단하지만 성공한 거랑 평온하지만 실패한 것 중에 난 당연히 전자.
야, 그치, 그치, 그치.
너 근데 자꾸 후자를 선택하려고 그러잖아, 이놈아.
난 원래 모든 게 좀 늦잖아, 언니보다.
<laughs> 이러면서. 좀, 나는 약간 그 중간에 쉬거나 멈추지 않고 나를 이제 밀어붙이는 편이고, 너는 이제 좀 한 텀 이제 힘 좀 뜨고 이렇게 마음 먹고 그래, 그래도 해야지.
난 마음 먹을 시간이 필요해.
근데 나는 그 로딩 시간이 없어. 주먹고기, 주먹고기 사랑해.
Cupid, Cupid, send his kisses to me. Cupid, Cupid, tell him he belongs to me. Tell him that I'm still deeply in love. Cupid, Cupid, send his kisses to me. Cupid, Cupid, tell him he belongs to me. Tell him that I'm still deeply in love. And if you see my love, tell him that I'm sorry. I will do anything to get him back into my arms.
적응한다. 역시.
<laughs> 이걸로 끝내야지.
Cupid, Cupid, send his kisses to me. Cupid, Cupid, tell him he belongs to me. Tell him that I'm still deeply in love.
왜 이렇게 강력한 디자인을 좋아해?
And if you see my love, tell him that I'm
큰 박스기에 이렇게
좀 요상하고 기이한 언니는 조그만
sorry. I will do anything to get him back.
가자.
소어산 왔습니다. 택시 타고 소어산으로 넘어왔습니다.
전망이 좋고 푸릇푸릇한 동네 뒷산 같은 느낌인데 조경이 괜찮다. 테무유럽 느낌 나지 않아?
예쁘다, 이렇게만 봐도 지금. 소어산 입구까지 올라오는데 조금 언덕이 길었었거든요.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초입까지 힘들게 올라오지 않아도 바로 택시에서 내려줄 수 있는 그 명칭, 명소를 언니가 찾아가지고 저희는 그렇게 힘들지 않게 바로 소어산 입구로 왔고, 들어오자마자 거의 한 3분 만에 <laughs> 이렇게 전각이 있네요. 시간과 체력을 아끼기에 아주 좋다. 저희 한자 적어놓을 테니까, 그리고 더보기란에도 넣어놓을 테니까 그걸로 택시 찍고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되게 예쁘다. 여러분 완전 확 트여 있어요. 너무 좋다.
예쁘다.
칭타오 진짜 이렇게 해양도시니까 확실히 바람은 많이 불어서 땀이 금방 마르기는 하는 것 같아요. 세련됐어. 여러분, 저희 소어산 갔다가 대학로 구경하고 걷다 보니까 여기 저희가 핀해놨던 만두집이 있어서 들어왔어요. 이야. 오, 지금 시간도 애매해서 사람이 없다.
시원해.
좋다.
너무 좋다.
다 너무 기다리고 있잖아.
这是海胆的，这是虾的，这是墨鱼的，这是鲅鱼的。
뭐라고? 검은색이 생선살, 노란색이 성게, 보라색이 새우, 흰색이 오징어.
그 성게인 것 같고 이게 새우고 하나 뭐더라? 오징어였는데 하나 오징어였는데.
아, 오징어. 저희 어만두 먹으러 왔고 패밀리 세트로 4종류의 것을 4개씩 새우, 생선, 성게, 오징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오,
총 16개 나와요. 가격은 56위안. 어만두라 그런지 호불호가 좀 갈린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일단 난 호야.
호야?
응.
근데 진짜 손만두 느낌이다. 찰기가 막 완전 어묵 맛인데?
칠리 소스. 그치? 간 만든 어묵 맛.
내 속.
새우다.
근데 피가 엄청 도톰하니 맛있죠?
약간 집에서 만든 느낌이라.
맞아.
맛있어. 제일 바다의 맛이야.
성게.
아, 오징어 식감이 아니야.
요 까망이가 갑오징어인 것 같고, 이 노랑이가 성게, 보랑이가 새우, 하양이가 고등어였어요.
새우.
내가 제일 가장 그 바다 그 비린 맛이, 생선 비린 맛이 났는데 역시 강력한 것이 딱 고등어였다.
응.
너무 신난다. 저녁이 돼서 불야성에 와봤습니다. 여기가 칭다오 시내에서는 1시간 정도 택시 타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화려하고 여기가 야경이 너무 예쁘고 멋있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멋있다. 와, 화려해라. 와, 진짜 화려해. 와, 휘황찬란하다 진짜. 아니 사실 낮에는 너무 더워서 길거리 사람도 없고 그랬는데 여기 택시 내려가지고부터 사람 바글바글하고 뭔가 홀린 듯이 이렇게 휘황찬란한 곳을 사람들이 막 향해서 가니까 생마치로 들어온 기분이었어요. 뭔가 밤에 활성화되는 그런 도시 느낌? 와, 되게 몽환적이다. 되게 느낌이 묘해요. 너무 재밌다. 너무 신기하다. 슬슬 왕홍 체험한 언니들도 진짜 많이 나오고 있고, 근데 여기 사진 잘 나오겠다. 찐 중국을 만나는 느낌. 와, 무슨 게임 세계 들어온 것 같아요. 무슨 세트장 같아. 우와, 전 여기 와보는 거 너무너무 추천. 칭다오 와보시면은 여기가 거리가 좀 되긴 하는데 꼭 와보세요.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여기 먹거리도 많고 뭐 볼거리? 특히나 쇼 같은 거 많이 한대요. 인어공주 쇼, 선녀 쇼, 한 3가지 정도의 쇼가 있다고 하는데 시간 맞추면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돌아다니다가 운 좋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단 화장실은 최대한 3짝. 주의사항. 약간 유원지 댄스 느낌이다.
Did the world wake up on the wrong side of bed? Sleepy eyed with a red hot pounding head. I'm surprised that we still manage to circle the sun. We should all be dead and buried with the damage we've done. 10 p.m. rolls around, it's the same old tale. A shooting here and the following political trail. I grab a beer and I sit down on the floor. Change it over to the comedy on Channel 4. I only watch it for the weather. Then at least there's hope for some. Don't tell me this goes on forever. The weather ain't for everyone. All these In suits seem to make all this pain. What good's a rainbow without any rain? It's always crying and oppression of somebody else.
오늘 여행 여기까지.
Change the channel before you lose your sense of self.
안녕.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My little sister
어제 18,000걸음, 오늘 2만 걸음 걸었어.
오늘 2만 보.
Switch it over and hope the weatherman's alive. I only watch it for the weather. Then at least there's hope for some. Don't tell me this goes on forever. The weather ain't for everyone.